안녕하세요. 오토캐드 P&ID 2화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화에서는 직접 P&ID를 작도해보는 것부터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요. 저희 프로그램 켜가지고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telligent P&ID 작성에 대해서 먼저 Equipment, 라인, 밸브, 그리고 오토캐드 P&ID 객체를 AutoCAD P&ID 객체로 바꿔주는 Convert PID, 그리고 실제로 P&ID에서는 라인 넘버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라인 넘버 사용자화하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작성한 SCK 프로젝트가 화면에 보이는데요. 자, 이 SCK 프로젝트를 확장해 보시면 만들어 놨던 001번 도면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001번 도면 더블 클릭해서 열어볼 건데요. 열어보면은 배치 탭이 나오고 이 배치 탭 말고 모형 탭에서 드로잉 할 수 있다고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었죠. 이 모형 탭에서도 이 그리드가 나오는 게 싫다라고 하시면 똑같이 F7번 눌러서 그리드 꺼주시거나 아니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작업 설정 공간에서 그리드 표시를 끄기 모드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장비를 한번 넣어 볼 건데요. 자, 도구 팔레트에서 이제 장비 부분 클릭 한번 해보시게 되시면 교환기 탱크 위로 가면 펌프도 있고 뭐 압축기도 있고 여러 가지 장비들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저희는 탱크부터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장비에 탱크 하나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적당한 공간에 배치를 할게요. 배치를 하니까 탱크의 크기도 저희가 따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임의로 사이즈를 지정을 하실 수도 있지만 정확한 사이즈를 타이핑 해주셔도 됩니다. 사이즈를 타이핑 하니까 이제 태그를 지정을 하라고 나오는데요. 자, 유형은 이제 탱크의 준말인 TK가 자동으로 팝업이 됐고요. 예를 들어 탱크의 태그가 TK001이라고 하면 001번을 쓰시고 태그 번호를 드로잉에다가 부착을 시켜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태그 후 주석 배치라고 되어 있는 이 체크박스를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저장 버튼을 지정 버튼을 눌러주시면 태그를 어디에다가 쓸 건지 얘가 물어봐요. 주석 위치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가운데다가 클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탱크가 TK001이라고 나왔어요. 탱크도 있고 그럼 이번에는 펌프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펌프도 이렇게 옆에다가 배치하고 태그 지정이 나오면 여기에다가 태그는 이제 유형이 P고요. 번호 똑같이 001 펌프.
자, 그 다음에 지정 눌러주신 다음에 똑같이 태그 달아주실 수 있어요. 다른 장비들 같은 경우에도 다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꺼내 오시면 됩니다. 교환기도 꺼내 오셔서 번호 입력해 주시고 태그 배치에 장비 꺼내 오는 거 정말 쉬우시죠? 자, 얘는 유형이 2네요. 번호는 001번 똑같이 해주시고 이렇게 열 교환기 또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배치하시는 거는 어렵지 않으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라인 한번 넣어볼까요? Equipment에 연결되는 라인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 건데, 라인 같은 경우는 도구 팔레트에 들어가셔서 이 선 부분 클릭해 주시면 이제 segment가 나오는데, 이 segment를 살짝 클릭해 보시면 어떤 segment를 입력하는 건지 어떤 라인인지 볼 수가 있어요. 자, 위에 파이프 선은 이제 주로 연결되는 1차 segment가 되겠고, 자, 기기선 같은 경우에는 뭐 전기 신호라든지 공압 신호, 저희가 이렇게 역할별로 선이 다 지정이 되어 있어요. 주로 1차 segment 많이 쓰실 테니까 자, 1차 segment 클릭을 해주시고 자, 탱크에서부터 나가는 걸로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지금 선 제가 그리니까 탱크에 원래 노즐이 없었거든요. 근데 노즐이 자동으로 생성이 될 거예요. 자, 어때요? 지금 노즐 하나 자동으로 생성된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지금 이 탱크에서 나와서 펌프에서 연결되는 라인을 한번 그려본 건데요. 자, 이 탱크 노즐로도 정확히 일치가 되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1차 선 segment 같은 경우에는 자유자재로 연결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열 교환기에서 또 한번 연결해 봤고요. 자, 여기에서는 저희 마우스 우클릭 옵션 한번 활용해 보기로 할 건데요. 자, 선을 클릭하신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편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도식적인 선 편집. 여기에서는 선에 대한 다양한 옵션을 지정해 주실 수가 있는데, 먼저 구성요소의 부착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제가 얘를 단순히 보여드리자면 저희 이 segment를 클릭을 하면 선 segment는 탱크와 펌프 서로 연결이 되어 있죠. 그렇지만 이 heat exchanger랑은 사실 연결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제가 지금 클릭한 이 아래에 있는 segment죠. 근데 예를 들면 파이프 segment가 뭐 딱히 연결되지는 않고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segment가 있다라고 했을 때 segment와 exchanger를 저는 좀 연결을 시켜주고 싶어요. 그랬을 때 이 선 segment에서 마우스 우클릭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 도식적인 선 편집 들어가셔서 구성 요소의 부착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명령창에 부착, 저는 이 heat exchanger를 선택을 할 거고요. 부착할 S라인의 끝점, 끝점 하나 선택하니까 이렇게 부착 작업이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이 선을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살짝만 갖다 대도 뭔가 연결되어 있다라는 이제 표식이 나오게 되는데 확인되시나요? 반대로 다시 선 segment를 선택하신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은 구성 요소에서 분리도 있어요. 분리 눌러주시고요. 부착된 S라인 끝점을 선택을 해주세요. 분리 작업이 성공됐다라고 명령창이 나오는데 이제 1차 segment와 1차 segment 선과 이 heat exchanger는 분리가 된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마우스 우클릭 눌러주셔서 도식적인 선 편집하시면 간격 추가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간격 추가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선들끼리 연결이 되어 있는 간격을 좀 두는 명령이에요. 반대로 이 간격을 제거하는 명령도 있습니다. 간격 제거 클릭해 주시면 선 segment 간격 자체가 다시 없어지고 원래대로 돌아왔죠. 그리고 이건 좀 중요한 기능인데 자, 다시 한번 메뉴에 들어가시면 흐름 되돌리기라는 게 있어요. 자, P&ID에서는 이 흐름 방향 자체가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원래 방향이 이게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고 했을 때 이 화살표 flow 방향을 바꿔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방향 변경하기라고 <laughs> 써져 있으면 좋을 텐데 네, 그건 아니고 이렇게 흐름 변경이라는 표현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흐름 되돌리기는 flow 방향 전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기능들도 있지만 사실 이거는 하나하나 다 설명하기에는 앞으로 해야 될 게 많아서 중요한 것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저희 지금까지 라인까지 한번 드로잉을 해봤어요. 여러분들 캐드 하는 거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었죠? 자, 그러면은 equipment랑 라인까지 한번 그려봤으면, 자, 그 다음에는 이 라인 안에 들어가는 밸브 삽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밸브 같은 경우에도 팔레트 밸브 탭에서 밸브 메뉴들을 찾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다양한 밸브 종류가 들어가 있죠. 자, 제일 처음에 있는 이 게이트 밸브 한번 넣어볼까요? 이 게이트 밸브 클릭을 한번 해주시고요. 게이트 밸브가 들어갈 지점에 이렇게 스냅점이 나왔을 때 클릭해 주시면 이 밸브가 자동으로 부착이 됩니다. 자, 이제 선 자동 trim까지 되면서 좀 깨끗하고 예쁘게 밸브가 들어갔는데요. 자, 다른 밸브도 다 같은 방식이에요. 자, 글로브 밸브 같은 경우에도 클릭하고 이렇게 원하시는 위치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밸브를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 dropdown 메뉴가 하나가 나오는데, 자, 이 dropdown 메뉴 눌러주시면 위치한 이 밸브의 종류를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밸브 종류들이 여러 개가 이제 나오고 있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글로브 밸브를 넣었지만 이제 다른 걸로 변경이 되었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예를 들면 볼 밸브로 바뀌었다. 그럼 이렇게 볼 밸브로 클릭하셔서 바꿔주실 수가 있어요. 이게 지웠다가 다시 넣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클릭으로 바꿔주실 수 있는 좀 그런 편리한 기능이 있습니다. 저희가 밸브를 부착하자마자 이렇게, 근데 자동으로 밸브 태그가 지정이 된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태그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밸브 태그를 변경을 하고자 하신다면 이 밸브를 클릭하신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자, 그러면은 여기 태그 지정이 있어요. 자, 이 태그 지정 한번 눌러주시고, 얘는 글로벌 밸브라서 글로브 밸브의 약자인 GV라고 변경하고 번호는 203번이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적어주시고, 자, 태그 지정 후 주석 배치라고 되어 있는데, 네, 이게 지금 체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 태그 지정 후 주석 배치 꺼주시고, 왜냐하면 이미 지금 태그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 끄고 지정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미 나와 있던 태그가 변경이 됩니다. 원하는 태그로 변경하는 방법까지 한번 해봤고요. 자, 밸브 삽입도 정말 쉬웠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저희 Convert PID라고 해서 오토캐드 객체를 이제 오토캐드 P&ID 기능으로 바꾸는 거 한번 해볼 건데요. 이것도 정말 간단해요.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여태까지는 도구 팔레트에 있는 객체들을 이용을 해서 P&ID를 만들어 봤는데, 만약 일반 오토캐드에서 작성한 그냥 오토캐드 P&ID가 있다라고 하시면 제가 지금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 일반 캐드에서는 P&ID를 그릴 때 그냥 일반 라인으로 그리시죠. 자, 그러면은 저도 라인 명령 한번 이용을 해서 이렇게 선 segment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반 라인이 있다라고 치면 자, 이 라인을 클릭하고 마우스 우클릭 버튼 눌러주게 되시면 P&ID 객체로 변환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얘가 선이다 보니까 좀 자동으로 이제 필터링이 됐는데 여기서 1차선 세그먼트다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뭐 선 종류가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고자 하는 세그먼트 라인 선택해 주시고 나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1차 세그먼트 만들 거라서 1차선 세그먼트로 지정하고 확인 버튼 눌러줄게요. 자, 밑에 있는 것도 모두 클릭하셔서 마우스 우클릭 눌러주시고 P&ID 객체로 변환, 1차 세그먼트로 변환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P&ID 객체로 오토캐드 라인 자체가 convert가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선은 뭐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알겠는데 그럼 장비 같은 거는 어떻게 할까요? 저희가 초반에 입력했던 이런 장비 같은 경우에도 일반 객체를 P&ID 객체로 변경할 수 있는데요. 아주 간략하게 하나 만들어 볼게요. 저 rectangular 명령 하나 이용을 해서 이렇게 사각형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 명령으로 아주 간단하게 생긴 탱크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런 장비가 <laughs> 탱크예요, 이거 탱크. 자, 이런 간단한 장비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 장비를 모두 잡으셔서 마우스 우클릭 눌러주시면 여기에서도 자, P&ID 객체로 변환이 있습니다. 근데 얘는 선은 아니잖아요. 얘는 장비죠. 그랬을 때 저희 이 장비 누르고 들어가시면 이 장비 중에서도 여러 가지 종류가 나와 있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선택하시면 되는데 전 지금 탱크 만들었으니까 돔 지붕 탱크 선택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기준점을 지정을 하라고 나오죠. 여기서 저는 이 탱크의 중심점을 기준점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면 일반적으로 오토캐드에서 만들었던 객체를 P&ID 객체로 변환하실 수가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쉬웠죠. 자, 저희 지금 이렇게 네 가지까지 다 진행이 완료가 됐는데요. 자, 다음은 라인 넘버 사용자화입니다. 라인 넘버는 어떻게 입력하고 사용자화는 어떻게 하는 건지. 자, 지금 P&ID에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라인 넘버 중요하니까 이거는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태까지 저희 라인 그리기만 하고 라인 넘버를 딱히 넣어주지 않았는데요. 이번에는 라인 넘버를 어떻게 넣는지 한번 배워볼 건데, 먼저 라인 하나를 클릭을 하고요. 마우스 우클릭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태그 지정이라고 하는 명령이 있고요. 자, 기본적으로 라인 넘버에 대한 규칙을 저희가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은 태그, 크기, 사양, 파이프 선 그룹, 서비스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이 순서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여러분들이 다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나와 있는 걸로 하게 되면 먼저 크기는 한 20 정도로 선택을 해보고, 자, 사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서 고르는 걸로 하면 스테인리스 강으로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그리고 서비스는 해수 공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001번이라고 타이핑을 한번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파이프 세그먼트에 대한 태그 번호 지정이 완료가 됐는데, 자, 여기에서 태그 지정 후 주석 배치 요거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지정 눌러주게 되시면 얘가 어디에다가 어느 위치에다가 입력을 할지 물어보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점에 이렇게 클릭해 주셔가지고 파이프 라인 태그를 입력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주실 건데, 자, 모든 회사의 P&ID 라인 방식이 이렇게 되어 있진 않죠. 회사마다 그리고 프로젝트마다 라인을 입력하는 방식이 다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P&ID 라인 넘버 샘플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저희 이번에는 Intelligent P&ID 작성하면서 이 P&ID 라인 넘버를 어떻게 수정하는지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는 제가 실제로 사용되는 샘플 P&ID 라인 넘버를 가지고 온 건데요. 이 라인 넘버를 보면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는지 아시겠죠? 지금 앞에 8인치 같은 경우에는 pipe diameter고요. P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제 서비스 심볼, 그리고 46 같은 경우에는 섹션 넘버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01번은 serial number 마지막 부분은 이제 material class, 그리고 specification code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저희는 이 형식에 맞춰서 라인 넘버를 한번 수정해 보도록 할 건데요. 수정하시는 방법은 프로젝트 설정에 가셔서 라인 넘버 태그 형식을 바꿔주시면 돼요. 이 태그 형식 바꿔주시는 부분 지금 저랑 같이 직접 P&ID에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프로젝트 관리자 들어가셔서 프로젝트 설정 부분 들어가 주게 되시면은 P&ID, DWG 설정 dropdown 해주시면 보자, P&ID 클래스 정의가 있어요. 이 클래스 정의 얘도 이제 dropdown 해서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그 다음 엔지니어링 항목을 한번 dropdown 해보게 되시면 선 요소가 있는데요. 자, 선도 dropdown 해보시면 신호선 segment가 있고 뭐 파이프선 segment가 있고 그렇죠. 저희 파이프 segment 선에서 보면 1차 segment 선 있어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클릭해 보게 되시면 이제 태그 형식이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태그 형식에 보게 되면 사양, 서비스, 선번호 뭐 이렇게 순서가 좀 기재가 되어 있죠. 여기 이거 기준으로 저희가 아까 P&ID 라인을 작성을 한 거예요. 그런데 저희가 아까 봤던 P&ID 라인 넘버 태그 형식이랑은 좀 다르죠. 그래서 저희가 프로젝트에 쓰는 파이프 라인 태그 형식에 맞게 수정을 한번 좀 해줄 건데요. 수정하시기 전에 먼저 표시되어 있는 특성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 사이즈라는 걸 한번 보게 되시면 이렇게 list up 돼가지고 사이즈별로 나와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근데 사이즈 같은 경우에 아까는 인치 단위로 나와 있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그렇게 인치 단위로 되어 있는 사이즈를 만들려면 저희가 이 사이즈를 편집이라는 걸 눌러가지고 이 값 자체를 수정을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편집을 누르니까 자, 선택 리스트에 대한 특성이라고 하는 창이 나왔는데 자, 여기에서 리스트 추가라고 하는 걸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여기에서 제가 파이프 사이즈 인치라고 하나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고요. 이 행 추가에다가 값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일단은 4인치, 8인치 자, 이렇게 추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인치까지 한번 넣어볼까요? 그리고 나서 확인 버튼 한번 눌러주게 되시면 자, 지금 이 사이즈 값이 이제 바뀌어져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은 자, 세 번째에는 이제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사실 섹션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이 특성 자체에 없어요. 그래서 이 섹션 넘버라고 하는 특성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새로운 건 추가 버튼을 이용해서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아예 없으니까 사이즈는 수정을 눌렀지만 저 이번에는 특성 추가라는 거를 한번 클릭을 해서 자, 특성 이름 자체는 섹션이라고 한번 넣어주고요. 그리고 확인 버튼 눌러주실게요. 근데 확인 버튼 눌러주시기 전에 유형 선택에 저희가 리스트로 뭐 하는 게 있고 그냥 문자로 쓰는 게 있는데 저희 일단은 선택 리스트로 해서 한번 확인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지금 이 뭐 파이프, 뭐 사이즈, metric 뭐 이렇게 뭐 되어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지금 이 특성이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거 말고 새 선택 리스트 해가지고 섹션이라고 하는 리스트 하나를 추가를 할게요. 그 다음에 사이즈에서 입력했던 것처럼 이제 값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3 하나 입력하고 46 하나 입력하고 그 다음에 뭐 36 하나 입력하고 자, 이렇게 해서 확인 버튼 눌러주게 되시면 자, 이 섹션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 특성창에 추가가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고 나면 자, 이 태그 형식 부분에 가면은 자, 새로 만들 거냐 수정할 거냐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저 새로 만들기 하나를 해서 이 형식 이름을 저는 SCK 프로젝트 라인 넘버라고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필드라고 하는 부분에 여러분들이 특성을 선택할 수 있도록 지금 나와져 있는데요. 자, 여기서 딱히 수정할 부분만 찾아서 수정해 주시면 되겠죠. 자, 크기와 이제 사양. 두 번째 같은 경우에 서비스가 나오게끔 바꿔줘야 되는데요. 자, 이 클래스 특성 선택해 주게 되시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특성을 선택하실 수 있는 클래스 특성 선택이 됩니다. 자, 1차 세그먼트 중에서 지금 파이프 선그룹의 서비스를 찾아주시면 되는데요. 안 보일 때는 자, 이 대상 객체 특성 사용이라고 하는 거를 한번 풀어주세요. 체크 해제를 해주시게 되시면 조금 더 다양한 리스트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파이프 선그룹의 서비스가 있어요. 자, 이 서비스를 클릭을 해서 자, 특성을 이제 두 번째 자, 번호로 바꿨고요. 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섹션을 넣어야겠죠. 저희가 섹션 만들어 놨었죠. 지금 가장 하단에 섹션 있는 거 보이시고 여기서 확인 버튼 눌러서 클릭 한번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파이프 선그룹 선번호가 이제 마지막으로 들어가 있는데 그대로 놔둘 거예요. 저희 마지막 하나가 더 있었어요. Material class, 그 다음 specification code라고 하는 부분이 나와 있었는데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직 추가를 안 해서 리스트로 활용을 할 수는 없지만 제가 항목 하나를 더 추가를 해서 여기에서는 수동으로 입력할 수 있게끔 한번 줘볼게요. 여기서 설명이라고 하는 거 있죠. 이 설명이라고 하는 거를 자, 넣어놓고 구분자는 다, 자, 이렇게 제가 슬래시가 아니라 하이픈으로 넣었습니다. 구분자는 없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럼 SCK 프로젝트 라인 넘버 하나 추가가 됐는데요. 여기서 형식을 적용해 주시려면 이 특성 부분을 가장 위에 있는 태그 포맷을 이제 SCK 프로젝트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적용 버튼 눌러주시면 다시 한번 화면으로 돌아오셔서 이제 그려져 있는 1차선 세그먼트에다가 태그를 한번 부여를 해볼게요. 자, 태그 지정 눌러주시면 자, SCK 프로젝트 라인 넘버로 변경된 거 확인이 되시죠? 자, 여기에서 크기도 인치로 넣어보고요. 자, 파이프 선그룹과 서비스 자, 하나 해주시고 1차선 세그먼트에서 섹션 넘버, 자, 선 번호 한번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설명값은 제가 타이핑으로 입력해 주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아까 그 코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태그 지정 후 주석 배치 지정해 주게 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라인 넘버 형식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5가지 항목에 대해서 다 배워봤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어려우신 부분은 없으셨을 것 같아요. 물론 라인 넘버 사용자화 하는 부분에서 이제 조금 어려움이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 연습해 보시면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는 항목이고요. 그래서 2화 강의는 지금 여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따라 하셨을 거라고 믿고요. 자, 저희는 이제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